된 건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도테라 베르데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은아입니다. 어, 도테라 아이피씨가 된 지는 지금 거의 한 삼 년 정도 됐고요. 음, 갑자기 이 얘기 왜 하지? <laughs> 이렇게 키게 된 이유는 삼월에 프로모션이 상당히 너무 좋은데 금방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찍게 됐어요. 그래서 제 앞에는 지금 뭐 애기 인형도 있고요. <laughs> 어, 애기 조명도 있고요. 음, 얘를 키니까 또 제가 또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아이 방에서 조용하게 찍고 있습니다. 어, 삼월에 프로모션 혜택이 너무 좋아요. 일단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우선 이, 음, 음. 도테라는 등록제죠. 그래서 만 원의 등록비를 내고 회원이 되면서 이십오 퍼센트 저렴한 금액으로 제품을 살 수 있는데요. 그 등록 패키지 바로 요거예요. 그래서 요 요렇게 생긴 박스 안에 어, 오일 뚜껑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라든지 아니면은 뭐 회사 소개서라든지 이런 서류들이 좀 들어있고요. 그리고 오렌지 오 밀리리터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만 원을 내고 우리가 등록을 하지만 더 큰 선물도 많이 주죠. 그리고 온라인으로 가입하시는 분한테는 치약도 두 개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훨씬 만 원보다 많은 혜택을. 그래서 이 온가드 치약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인기가 좋고 생활에 안 드릴 수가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왜냐면 온가드 오일이라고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도테라에는 그 항바이러스 면역력을 좋게 만들어주는 그 온가드 오일이 있는데 그 오일이 들어있어서 어, 기능을 살렸고 무불소 그리고 그런 합성 계면 활성제가 안 들어있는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요게 어, 정품 사이즈보다 좀 작은 사이즈로 해서 제 손바닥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뭐 요 정도 사이즈. <laughs> 요거 두 개를 또 가-, 어, 어떤 제품이 필요하신지 좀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도테라에는 일 피비, 뭐 이 피비, 십 피비, 백 피비, 이백 피비 뭐 이런 단위들을 많이 사용해요. 어, 예를 들면, 어, 도테라에서 피비라는 개념은, 어, 어, 조금 프로덕트 볼륨이라고 해서 제품이 갖고 있는 그냥 볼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미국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일 피비가 한 일 불 정도 되는 그 구매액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프로모션이 백 피비에 맞추는 거, 그 다음에 이백 피비에 맞추는 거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백 불 정도의 금액 한 십삼만 원, 그리고 이백 피비에 해당하는 금액 얼마죠? 한 이십육, 칠만 원 정도의 그런 금액에 상당하는 제품들이 너무나 좋게 있고, 이게 매달 오는 그런 혜택이 아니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할게요. 백 피비 프로모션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백 피비 정도면 어느 정도냐면 밸런스 오일이라는 건 네 병 정도 되는 그런, 음, 볼륨이에요. 그래서 그 정도를 구매하시면 드리는 선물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우선 이 등록 패키지를 같이 구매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오, 어, 오렌지 오일 오 밀리리터랑 그리고 플러스 온가드 치약.
사이프레스라는 오일을 백 피비 선물로 드립니다. 어, 이게 이제 본사에서 증정하는 프로모션이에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클럽이라는 도전을 통해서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제 추천인 번호 사구이일일이사라는 다이아몬드 클럽 어, 도전자 이름을 거시고 가입을 하시면 이 사이프레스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제가 드리는 음, 개인 프로모션 선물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뭐가 있냐면, 있는 추가 선물은 뭐냐면 딥블루 크림, 천연 파스로 사용하고 있는 딥블루 오일이 들어가 있는 크림 타입이에요. 그래서 요거와 샘플, 그 다음에 얘는 어, 피비어시스트라고 해서 유산균이에요. 도테라에서 아주 인기가 많은 데일리 상품인데 이거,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어, 이 열 가지 도테라에서 가지고 있는 가정 상비 오일 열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본이 되는 오일인데 이거에 대한 그 디자인 페이퍼를 음, 하나씩 하나씩 정리한 이 디자인 페이퍼를 한 장 드릴 거예요. 이거 냉장고에다가 딱 붙여서 보시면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어, 내가 필요한 오일이 어떤 것들이 있나, 내가 갖고 있는 오일들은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그거 점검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열 가지 오일과 이 디퓨저, 요렇게 세트가 사실은 가장 기본 세트예요. 이걸 갖고 계시면 되게 어, 내 가정에, 내 생활에 건강해질 수 있는 변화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물에 약간 부작용이 많은 그런 약물의 의존도를 좀 낮출 수 있는 음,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거 드릴 거고요. 또 가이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입문하셨으니까 입문자를 위한 에센셜 가이드. 이 내용은 너무너무 좋아요. 음. 뭐 에센셜 오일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들이 서술되어 있고, 왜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야 되는지 이런 입문자용 오일 가이드, 그리고 그리고 오일을 섭취하시려는 분들에게는 섭취 사용 가이드, 그럼 어떤 오일들을 섭취할 수 있는지, 안 되는
오일들은 뭔지, 그리고 내가 하루에 적정 사용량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걸 이렇게 뽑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얘는 에센셜 오일과 숙면에 관련해서 에센셜 오일과 피트니스, 그래서 해당이 되시고 관심 있으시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좀 골라서 드릴 것 같은데, 얘는 에센셜 오일과 감정, <laughs> emotional therapy 구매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이건 완전 기본적인 얘기예요. 권장 사용 가이드. 음, 그리고 피부에 바를 때 어느 정도 발라야지.
적정량인지, 피부 도포 사용 가이드, 이런 것 등등을 어, 잘 골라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게 백 피비에 대한 선물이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지금 받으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는 이백 피비, 이백 피비 선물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아까 피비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백 피비. 음.
이백 피비에 해당하는 거는 우선 아로마 터치, 아로마 터치 오일, 그 다음에 밸런스 오일, 그리고 하나는 turmeric, turmeric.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이백 피비 프로모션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만 해도 거의 십만 원이 넘는 그런, 어, 금액이거든요. 회원가로. 그래서 얘를 무료로 받는다는 건 너무너무 지금 큰 혜택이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 꼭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아로마 터치는 뭐 향기도 너무너무 좋지만 향만 디퓨저에 넣어도 무슨 타이 힐링샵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얘는 가벼운 이제 근육 뭉침이라든지 뭐 염증 있는 부분에 바르셔도 되고, 내가 반신욕이 있을 때 사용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름도 아로마 터치잖아요. 그래서 내 몸에 뭔가 이완이 필요할 때, 어, 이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또 이 도테라 힐 박사가 여행을 갈 때 한 가지 오일만 가져간다면 이 아로마 터치 오일을 가져가신다고 했어요. 그 정도로 활용도가 굉장히 다방면에 있는 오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 밸런스 오일은 아주 귀한 한 병에 구만 구천 원짜리 frankincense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코코넛 캐리어 오일이 베이스로 들어있기 때문에 얘만 그냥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블루색이, 어, 나죠? 그래서 블루 카모마일, 블루 탄지꽃 얘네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내가 많이 쌓였을 때 이 향기를 깊게 흡입하셔도, 어, 뭔가 편안하고, 어, 숲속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면서, 어, 그런 기운들이 없어지고, 그리고 내 피부에 이런 뭉친 부분에 바르셔도 어, 많이 풀리는 그런 효과가 아주 좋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도테라의 팔 종 아로마 터치에도 일 번 오일로 사용이 되고, 그리고 감정 테라피의 기분 오일 중에서도 또 얘가 하나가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중요한 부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오일입니다. 그래서 밸런스는 회원가가 이만, 아니죠, 삼만 원인 아주 또 귀한 오일이고, 얘는 turmeric이라는 오일이고요. 얘는 회원가 사만 이천 원짜리예요. 그리고 얘는 효능이 너무너무 많아요. 예를 들면 뭐 세포가 재생할 때 필요한 역할에 도움을 준다든지, 뭐 뇌혈관 쪽의 질환에도 도움을 준다고 그러고, 얘는 강황 오일이거든요. 생강과에서 추출하고 있는 강황 오일이라 그래서 강황 가루가 또 가지지 않은 그 효능들을 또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강황 가루를 섭취할 때 이 에센셜 오일을 한 방울 넣어서 섭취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시너지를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카레 요리하실 때 한 방울 넣어서 풍미를 넣으셔도 되고, 또 뭐 당뇨에도 좋고, 그리고 또 어, 입이 아플 정도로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항산화 작용도 너무나 뛰어나서 우리 몸에 일단 노화가 시작되시는 분들, 삼십 대 이상이신 분들 지금 거의 다시죠? <laughs> 이 turmeric 오일 꼭 한 방울씩 섭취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베지 캡슐 한 방울씩. 그리고 뭐 깊게 호흡하셔도 되고 diffusing을 활용하셔도 사용하셔도 좋은데, 일단 섭취로서의 이로움이 가장 큰 오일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얘가 이제 회원가로 사만 이천 원이고 뭐 소비자가는 거의 오만 원, 육만, 오만 원이나 육만 원 사이일 거예요. 그래서 얘네 세 개가 일단 무료로 나간다는 게 아주 큰 혜택이죠. 근데 거기에 뭐가 또 들어가냐면 계시다 그러면 이백오십 피비에 해당하시는 분은 제가 이걸 하나 더 드릴 거예요. 스트롱 터치라고 해서 음, 아이들이 쓸 수 있는 키즈 컬렉션에 하나 들어있는 오일이에요. 그래서 Stronger. 어, 말만 들어도 되게 뭔가 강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상황에 있는데 걱정도 많이 되고 그럴 때 내 몸에 그냥 바르시면 되는 오일이에요. 그래서 뚜껑 여셔서 롤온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목이라든지 가슴이라든지 아니면 손바닥에 터치하셔서 깊게 호흡하셔도 좋고, 이렇게 깊게 호흡하시는 거를 한 열 번 정도 눈 감고 깊게 호흡해주세요. 어, 아이 세, 삼 세, 세 세인데 삼 세 이상 아이들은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선물로 드릴 거예요. 이백오십 피비 이상 구매하시고 가입하시는 분한테. 어, 이백오십 피비는 뭐냐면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홈 에센셜 열 가지 오일 있잖아요. 여기에 디퓨저가 들어있는 세트가 있는데 여기에 캐리어 오일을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딱 이백오십사 피비 정도 돼요. 맞나? 어, 맞아. 이백오십사 피비로 가격대는 뭐 사십만 원 초반대고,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드린 모든 선물을 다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백오십 피비 이상일 때는 저희 그룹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국제 임상 아로마 협회에서 이런 자격증 수업을 해드려요. 음, 드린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삼월이 되기 전까지 이 모든 혜택을 받으시라고 이제 얼른 제가 영상을 지금 찍었고요. 어, 절대 놓치지 마시고 어, 이왕 살 거 있으신 분들은 하셨으면 좋겠고, 아까 그 열 가지 오일 세트 아니고서도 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게 한 가지 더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아로마 팔 종 터치 키트인데, 그거는 이백오십 피비에 해당이 되고 가격도 삼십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가입비가 들지 않아요. 이미 가입비가 포함된 거기 때문에 그것도 너무너무 추천드리거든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음. 요거예요. 요거. 여덟 가지 오일하고 캐리어 오일이 이미 들어가 있고, 그리고 피비가 이백오십 피비나 돼서, 어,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괜찮죠? 어. 그래서 나이가 뭐 디퓨저가 있다 그러시는 분들은 요 키트로 사시면 되고, 여기에 디퓨저가 없으신 분은 여기에다가 디퓨저 하나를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 요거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가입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신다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제가 잘 설명해 놓은 제 블로그 글을 보시고 한번 따라서 해보신다거나, 그리고 중간에 오류가 나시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카톡이라든지 문자, 전화 주셔서, 어, 제가 그 오류 난 부분만 좀 해결해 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야기하는 동안 또 갑자기 머리가 어, 산발이 됐는데 <laughs> 이제 이만 저녁 준비를 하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나 갑자기 이렇게 용기 내서 하게 된 영상이 너무 약간 너무 내추럴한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하고요. <laughs> 이왕 제가 이제 많은 선물을 드리기로 했으니까 제 혜택을 꼭 받으셔야 돼요. 아셨죠? 화이팅! 그리고 아까 그 말씀드린 것들은 선착순이기 때문에 어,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되죠. 화이팅!